무당을 사랑한 목사. 다리 썩는 병으로 죽어가던 박수 보덕암. 미륵사를 찾아다니던 어느 날 우리 동네에 있는 봉명동 거리를 지나다 보니 열린 문틈으로 늙은 박수가 퍼질러 앉아서 굿할 때 쓰는 신장대로 자기 다리를 쿡쿡 찌르며 시부러 이거 내 해름이 맞아? 시부러 욕을 지껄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상호를 보니 보덕암이었다. 끝자가 모모암이나 모모사인 이름은 주로 세습무다. 미륵사가 아니라 그냥 지나치려 했는데 얼핏 봐도 희한한 장면이라 들어가 봤다. 나 목사인데 들어가도 되겠슈? 나는 무당집에 갈 때 내 신분부터 밝힌다. 얼렁뚱땅 거짓말했다간 무당들이 벌써 알아챈다. 내가 목사가 아니라고 잡아떼도 그야말로 귀신같이 알아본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말처럼 아직 덜 익은 무당은 잘 몰라봐도 진짜 무당은 내가 목사인 걸 대번에 안다. 그러니 맨 처음 만났던 미륵사도 꽤 무리익은 경지였던 것이다. 목사인 걸 알면서도 들어오라고 하는 무당은 열에 하나 있을까 말까다. 대부분 문전박대하고 심하면 쌍욕을 퍼부으며 소금이나 막걸리를 뿌리기도 한다. 언젠가는 막걸리를 뒤집어 쓴 데다 바로 또 소금을 뿌려서 나를 아예 장아찌처럼 절여버린 적도 있었다. 들어오쇼. 그런데 이 박수는 내가 목사라고 밝혔는데도 순순히 들어오란다. 아니 왜 그렇게 혼자서 욕을 했었고 있는겨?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이 자기 사연을 퍼부어 놓기 시작했다. 아이고 내가 시방 죽게 생겼어. 이 쌍놈의 몸주가 이제 와서 날 죽이려 드는구만요. 여지껏 내 할아버지인 줄 알고 지극 정성으로 모셔왔는데 날 잡아먹겠다고 달려드니 내 참 이거 우리 할머니도 무당이었고 다리 썩는 병으로 죽었쇼. 나는 할머니처럼 무당이 안 되려고 건축사 버려설랑 돈도 제법 벌었죠. 근데도 잘 갔다 왔는데 제대하고 나서부터 슬슬 엄지발가락부터 아프기 시작하더니만 시방 발목을 지나 무릎고정 썩어 들어오니까 참말로 사람 환장하겠쇼. 할 수 없이 2달 전에 단국대병원에서 무릎 밑으로 잘라냈잖요. 그런데도 자른 쪽 위로 허벅지까지 또 썩어드니 이를 어쩜 좋겠쇼. 그런 박수 생활이 얼마나 지긋지긋했던지 술 먹고 자기 손으로 신당을 3번이나 뒤엎어도 봤단다.
그러나 고약한 벌전만 받았을 뿐 아무 소용없었다고 한다. 신당을 없앤다고 귀신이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마치 포로가 탈출하다 잡혀오면 더 큰 고문을 받는 것처럼 잔인한 보복만 당할 뿐. 내가 그를 만난 게 4월이었다. 미륵사를 3월에 만나고서 곧바로 만난 것이다. 그의 다리를 보니 진물이 줄줄 흐르고 퉁퉁 부어 생살까지 썩어가고 있었다. 그러니 곧 또 잘라내야 할 판이다. 이런 게 귀신이 갖다주는 무병이다. 그래서 무당치고 대수술 몇 번 안 한 사람이 드물다. 병원에서도 치료가 안 되니 차라리 죽는 게 나을 만큼 고통스럽다. 귀신은 문을 잠가놔도 깨부시고 들어오는 도둑놈처럼 신을 안 받으려고 발버둥 치거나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하지 않으면 이렇게 무병이 들게 만든다. 그리고 재물풍파를 일으켜 아무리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어도 계속 사업에 실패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빚쟁이가 되게 하는 등 온갖 환란을 가져다 준다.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은 어머니가 유명한 무당이고 자신도 무당이었다가 회심했는데 이 길을 안 가려고 버티고 버티다가 큰 화재가 나서 전신 화상을 입기도 했다. 이렇게까지 해도 항복하지 않으면 마침내 인다리를 놓는다. 인다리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을 죽이고 들어오는 것이다. 말 그대로 사람 다리란 뜻으로 우리가 시내문을 건널 때 폭이 너무 넓으면 중간에 돌 하나를 놓고서 밟고 오듯이 귀신도
넌 내 말 안 들어. 그러면 식구들 중에 한 사람 죽일 거야.
하며 가족을 다리 삼아 해코지하여 결국 복종시키고야만 하는 가장 악랄한 수법이다. 이 지경까지 이르면 대부분 나 하나 희생해서 우리 집안이 산다면 어쩔 수 없지 하고 체념하면서 무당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이다. 보덕암 박수의 기막힌 이야기를 들으며 비참한 몰골을 보고 있자니 눈물이 났다. 그는 옛날 천안의 유명한 박수였던 배박수의 제자로 19년이나 박수 생활을 해왔다. 얼마나 족집게였는지 주로 정치인들의 당락을 예언해주고 사업가들의 흥망을 점쳐주었으며 그 유명세를 타고 일반인까지 들락거리느라 문턱이 다를 지경이었다. 그 덕에 아파트까지 하나 장만했다.
전도하러 다녀보면 무당이 자기 집을 갖고 있는 경우가 드물다. 대부분 다 찌그러진 집에 간신히 사는 형편이고 돈을 많이 버는 무당은 소수에 불과하다. 그러나 아무리 떼돈을 번들 뭐하나 자기들 말로 무당돈은 건불돈이라 한다. 바싹 마른 풀이나 낙엽을 건불이라 하는데 무당짓에서 버는 돈은 바람 한번 휙 불면 흔적도 없이 날아가 버리는 실성 없는 돈이란 뜻이다. 사실 무당은 돈을 많이 벌수록 오히려 저주가 된다. 그 돈이 사라질 때 그냥 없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귀신에게 밉보여서 벌전을 받아 날아가든지 자식이 탕진하든지 사기당해서 떼이든지 어떤 식으로든 날개를 달고 순식간에 뭉텅 사라지고 마는 게 무당돈이다. 이상하게 무당한테 돈 빌린 사람은 절대 안 갚는다. 아니, 못 갚는다. 귀신이 못 갚도록 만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처음엔 잘 풀리는 듯 속이다가 결국 다 깨지고 망하게 하는 것이 귀신의 역사다. 보도감은 아직 그 단계까지는 이르지 않았는지 자기 집을 소유하고 있었고 몸에는 누런 금목걸이, 발에는 금팔찌, 귀에는 김귀걸이를 주렁주렁 매달고 있었다. 한마디로 부티가 났다. 그러나 돈을 쌓아놓고 있어봤자 자기 할머니가 똑같은 증상으로 죽는 걸 봤으니 자기도 곧 죽을 운명임을 알고는 목사인 나를 개의치 않고 어서 들어오라 한 것이다. 그런데 나를 더 충격에 빠뜨린 것은 그도 한때 교회를 다녔다는 고백이었다. 예수 믿던 사람이 이렇게 됐다는 현실에 너무나 가슴이 아팠다. 어째서 교인이 무당이 된단 말인가? 실제로 내가 만나본 무당들의 절반 이상이 교인 출신이었다. 어떤 무당은 심지어 권사였는데 새벽기도를 가도 남들보다 제일 먼저 독작하겠다는 각오로 열심을 냈건만 치고 들어오는 신병을 이기지 못하고 이 길로 들어선 경우도 있었다. 이 얼마나 기막힌 현실인가. 그런 말을 들으면 나는 울지 않을 수 없다. 도대체 예수를 어떻게 믿었기에 이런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진단 말인가? 몇 년 전에 만난 애기보살 무당은 어머니로부터 대물림했는데 신기가 와서 몸이 너무 아프니 이 길을 피하려고 자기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목사님 아들과 전략적으로 결혼했다. 그러면 무당될 팔자를 벗어날 줄 알았으나 웬걸 지기가 더 심하게 오더란다. 게다가 시아버지는 유명한 부흥사라 더 이상 한 집에서 생활할 수 없어 집을 나와버렸다.
가출한 지 6개월 됐을 때 나를 만났는데 엉엉 통곡하며 말했다.
목사님, 내가 무당짓 하기 싫어서 목사 아들하고 결혼했는데 오히려 전보다 신기가 더 거세게 오니 도저히 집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식구들은 내가 행방불명된 줄 알아요. 그냥 있으면 죽을 것 같이 괴롭고 무당이 되기는 싫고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교회에 다니다가도 귀신의 지기를 이기지 못해 무당이 되고 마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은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제대로 모르고 못 누리기 때문이다. 그 책임은 분명하게 가르치지 못한 우리 목사들에게 있다. 교인들이야 못 듣고 못 배웠으니 어쩔 도리가 없는 것이다. 핵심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다. 베드로가 이 고백을 할 때 음부의 권세, 즉 지옥 권세, 마귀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다. 바꿔 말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는 사람은 다 귀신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다는 말씀이다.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무슨 뜻인가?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가 어떤 분입니까? 하고 물어보면 대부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형식적인 대답은 하지만 그 의미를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다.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직분은 세 가지다. 제사장, 선지자, 왕이다. 예수는 구원자라는 뜻의 이름이며 그리스도란 예수님의 직책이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이 세 가지 직무를 행하셨다는 말이다. 인간은 타락한 아담의 후손이기에 영적 문제인 운명적 원죄를 갖고 태어난다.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원죄와 더불어 살아가면서 직접 지은 자범죄로 인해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다. 이 죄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지 못하니 하나님은 중재자인 제사장을 세워서 짐승을 제물로 잡아 제사를 드려 죄를 씻도록 정하셨다. 그러나 구약의 동물 제사는 죄를 지을 때마다 매번 다시 드려야 했지만 예수님은 자기 몸을 어린 양 제물로 바쳐 인간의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히 해결해 주신 참 제사장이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원죄와 자범죄 모두 속죄받게 된다.
또한 원죄 속에 태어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 타락한 인간들이 하나님을 다시 알고 만나도록 이어주는 역할이 선지자인데 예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길이 되신다. 그러므로 참 선지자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또한 인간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운명적으로 마귀의 포로된 존재들이다. 마귀는 인간에게 이런저런 문제들을 갖다주며 자손 대대로 대물림되게 하는데 그 고리를 인간으로서는 아무도 끊을 수 없기에 인생이 이토록 불행한 것이다. 마귀에게서 벗어날 해답이 없는 인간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음의 세력을 잡고 이 세상의 거짓 왕노릇하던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된 왕이 되셨다. 그러므로 귀신을 쫓아낼 때는 그리스도의 세 가지 사역 중 이 왕되심을 선포하는 것이 핵심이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왕으로 믿고 그 이름의 권세로 귀신을 결박하면 해방을 얻게 된다. 내가 무속사역을 시작한 첫 번째 동기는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이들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라는 감동을 주셨기 때문이지만 또 하나의 강력한 이유는 보덕암 박수처럼 예수 믿다가도 귀신의 종이 되고 마는 비참한 현실을 접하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받았기 때문이다. 나는 무병으로 사경에 처한 보덕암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제안했다. 나하고 일주일 두 번씩 만납시다. 그러죠. 그도 죽음을 코앞에 둔 절박한 처지라 순순히 응했다. 무속인 전도의 첫문이 열린 것이다. 나는 그와 만나는 내내 울고 다녔다. 그토록 고통스럽게 귀신에게 시달리는 모습을 보니 예수님께서 몰려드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던 마음이 내게도 부어짐을 느꼈다. 이 사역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 친히 하시는 이름을 부인할 수 없다. 나는 그저 그들과 같이 울어줄 뿐이다. 내가 만약 뭘 주어서 도울 수 있다면 다 주고 싶은 마음으로 그런 진심을 가지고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만나서 예수님 이야기를 했다. 작은 교회 자랑할 것도 없고 군소교단 내세울 것도 없으니 그저 할 말이라곤 예수님이 귀신 내쫓으신 이야기를 들려주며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요 밖에 없었다. 다음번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귀신에게서 자유를 얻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
이때만 해도 나는 무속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할지 잘 몰랐다. 그리스도에 대한 신학적 이론적인 지식은 있어도 이들이 시달리는 문제의 정곡을 찌를 만큼 정확한 개념이 정리되어 있지 않았다. 그러다가 차츰 무당들을 많이 접하면서 귀신이 일으키는 영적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절감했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으면 된다고 했는데 왜 안 될까 하는 의문스러운 상황들을 겪으면서 그리스도의 참된 의미와 능력에 대해 눈을 뜨게 되었다. 만 가지 인생 문제의 유일한 해답이신 그리스도를 잘 모르고 그저 겉핥기식으로 예수만 말하는 것에 함정이 있다. 귀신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모르면서 입으로만 예수 예수 할 때 전혀 겁내지 않고 오히려 비웃는다. 예수라는 이름은 당시 유대 지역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평범한 이름이었다. 구약의 여호수아도 실은 예수와 같은 이름이고 신약에서도 바울과 바나바가 바보에 가서 마술사인 바예수 엘루마를 만났을 때 바예수란 예수의 아들이란 뜻이니 박수 엘루마의 아버지 이름 역시 예수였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모른 채 예수만 불러서는 궁극적인 해답이 못된다. 예수를 전할 때는 항상 그리스도를 전제해야 한다. 이 사역을 하면서 매번 체험하는 것은 예수 이야기만 해서는 귀신이 잘 안 나간다는 사실이다. 그리스도를 선포할 때 귀신이 떠나간다. 이것이 참으로 놀라운 비밀이요 신비다. 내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강조하면 사람들은 그리스도 교단의 교리라서 그런 줄 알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무속전도의 살벌한 현장을 다니며 오직 그리스도만이 수많은 영적 문제의 유일한 해답이 되심을 체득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리스도의 진정한 의미와 능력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교인들 중에도 드물다. 잘 모르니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수가 없다. 좋은 무기를 이미 갖고 있으면서도 쓸 줄을 몰라 귀신에게 당하는 것이다. 무속전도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전해야 한다. 오늘 한 이야기를 내일 또 해야 한다. 다른 진도를 많이 나갈 필요 없다. 나는 보덕암 박수에게도 만날 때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반복해서 선포했다. 귀신은 당신이 그토록 싫다고 거부해도 재물풍파, 무병, 인다리를 놓고 강제로 쳐들어왔지만 그리스도 예수님은 당신이 인격적으로 모셔드릴 때 당신 안에 오셔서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리스도를 모시면 귀신은 떠나가요. 만날 때마다 거듭 들은 이 말씀에 그는 결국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했다.
그러고 나서 2주째 화요일에 찾아갔더니 보덕암이 힘없이 휘파람을 불며 앉아있다가 나를 보고는 대뜸 내뱉었다. 동자가 둘 있었는데 하나는 나가슈. 동자란 무당몸에 실리는 애기 귀신을 말한다. 심부름하는 졸개 귀신으로 동자가 영특하게 알려줘야 점괘를 잘 볼 수 있다. 귀신도 조직이 있다. 상하 구분이 분명하다. 귀신들의 왕인 마귀를 사탄이라고 하는데 이는 대적자, 유혹자, 중상자, 비방자란 뜻이며 별칭으로 바알세불이라고도 불린다. 마귀는 하나이므로 단수다. 찬송가 가사 마귀들과 싸울지라는 엄밀히 말하면 마귀와 싸울지라가 맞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귀신들의 정체가 분명히 드러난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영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 말씀에서 용, 옛뱀, 사탄이라고도 칭하는 마귀가 귀신들의 대장으로 하늘에 전쟁이 나서 천사장 미가엘 군대와 싸울 때 마귀 군대가 졌다. 사탄의 정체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한 자요 또 인간을 하나님과 이간시키는 자다. 그의 사자들은 마귀의 부하인 귀신들인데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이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자리를 지키지 않고 이탈한 천사들이 대장마귀 밑에 졸개 귀신들이 된 것이다. 흔히 죽은 사람이 귀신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천사가 타락해서 귀신이 되었다고 분명히 말한다. 사람이 죽으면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낙원으로, 영접하지 않은 자는 음부로 들어가서 다시 이 세상으로 나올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다. 계시록은 귀신들의 조직도 명확하게 밝힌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대장마귀 아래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귀신들의 계급이다. 마귀 밑에 부하 귀신들이 단계별로 있는 것이다. 그중 말하자면 맨쫄병 귀신에 속하는 동자가 나갔다는 보덕암의 넋두리가 이어졌다. 이 계집애가 너무 힘이 딸린다고 하도 투정을 했어서 계룡산에 가서 기도까지 하고 왔는데도 결국 나가버렸슈. 계룡산은 산세가 좋고 혈맥이 왕성해 영적 기운이 강하다고 무속인들 사이에 소문난 명산으로 무당들의 기도처와 굿터가 많다. 거기서 특별 산기도까지 하고 와도 무당이 예수를 영접하자 동자 귀신이 못 견디고 도망가 버린 것이다. 목요일에 다시 갔을 땐 보덕암이 더 축 처져 있었다. 이제 사내 동자마저 나갔구먼요. 여자 동자가 먼저 나가고 며칠 후 남자 동자까지 따라 나갔단다. 술 취한 사람이 술 기운 떨어지면 힘 빠진 것과 똑같지. 무당들도 신기가 있을 땐 반말하고 명령하며 펄펄 뛰다가도 귀신이 나가버리면 푹 절인 배추마냥 풀이 죽는다. 그날도 나는 예수님을 전하고 나서 귀신을 내쫓는 결박기도를 했다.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할머니도 무당하다가 다리 썩는 병으로 죽게 하고 다시 손자에게 찾아와서 19년 박수생활을 하게 만들고 이제 똑같은 무병으로 죽이려는 약한 대물는 무당 귀신아, 보덕암에게서 나오고 떠나가라. 그러면서도 내심 의심이 들었다. 너는 조용기 목사님 같은 분들처럼 특별한 치유 은사도 없고 권세도 시원찮은 사람인데 과연 될까? 그러나 어쨌든 이 길이 내가 가야 할 길이고 내가 불러야 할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니 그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는 외에 다른 도리가 없었다. 그 다음 주에 갔더니 보덕암이 딱 한마디를 날렸다. 나 막통대슈. 이제 몸주가 몽땅 나가버리고 하나도 없으니 점괘가 아예 안 나온다는 소리였다. 그는 두 가지 방법으로 점을 쳤는데 하나는 엽전을 던지는 거다. 엽전들이 흩어져 나타나는 모양을 해석하면 딱딱 맞아 떨어졌다. 그런데 이젠 아무리 던져도 알 수가 없단다. 또 다른 방법은 환상을 보는 것으로 눈앞의 그림이 TV 화면처럼 지나간단다. 사람을 보면 그의 현재 상태, 아픈 것, 닥칠 일 등이 필름 돌아가듯 보이고 그대로 말만 하면 백발백중이었다. 그런데 이젠 그렇게 보이는 환상이 없어졌고 그냥 보통 사람들처럼 일반 사물만 보인다는 거다. 사람은 남의 속사정을 모르는 게 행복이다. 굳이 몰라도 될 남의 형편까지 속속들이 들여다 보인다는 건 괴로운 일이다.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소리다.
3주째에 가니 보덕암이 다급하게 말했다. 목사님, 목사님, 내 아내가 이상해요. 진물 나던 게 마르네요. 내가 늘 바빠서 잘 아는데 정말로 그날 보니 진물이 훨씬 줄어 있었다. 하루가 다르게 점점 마르는가 싶다니 며칠 새 딱지가 앉으면서 낫기 시작해 2주 후엔 의족을 했다. 죽을 병이 기적적으로 낫는 체험을 하고 나자 그는 미련 없이 신당을 철거하기로 했다. 드디어 만난 지 4개월 만에 신당을 치우는데 얼마나 신이 나던지 7월 무더위도 더운 줄 모르고 두 트럭 한가득 실어냈다. 19년 동안 유명한 박수 생활을 했으니 차려놓은 잡동사니가 얼마나 많던지. 그 그런 의족을 하고 아파트 경비 생활을 하면서 남은 세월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살아나갔다. 이것이 내 무속 사역에서 처음으로 신당을 철거한 잊지 못할 사건이었다. 성령님이 아무 존재감 없던 나를 통해서도 이토록 명확하게 역사하셔서 불치병인 무병을 낫게 하시고 귀신에게 사로잡힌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나니 이 사역에 더욱 열심을 내지 않을 수 없었다.